자, 드디어 터졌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AI 전략이요. 이게 그냥 말이 아니라 진짜 어마어마한 실적으로 증명됐습니다. 이번 실적 발표는요, 그냥 숫자 노름이 아니에요. 앞으로 AI 시대의 왕이 누가 될 거냐, 이걸 보여주는 진짜 중요한 신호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 성장의 비밀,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 심지어 아무도 얘기 안 했던 리스크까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죠. 제일 중요한 숫자부터요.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이번 분기 매출이 와, 무려 사백구십일억 달러입니다. 이걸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육십칠조 원이에요. 아니, 이미 거대한 회사가 여기서 또 이십육 퍼센트를 성장했다는 거잖아요. 이건 뭐 아직도 로켓을 타고 날아오르고 있다는 얘기죠. 근데 진짜 놀랄만한 숫자는 이게 아니에요. 따로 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벌지를 보여주는 상업용 신규 수주. 이게 백십이 퍼센트 폭증했습니다. 백십이 퍼센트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냥 아, 이번에 장사 잘했네 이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전 세계 기업들이 앞으로 몇 년간 당신네 에이아이랑 클라우드에 이만큼 돈 쓸게요 하고 아예 계약서에 도장을 꽝 찍었다는 겁니다. 미래가 이미 정해진 거죠. 이 모든 엄청난 성장의 배경에는 바로 사티아 나델라 씨이오의 이 비전이 깔려 있습니다. 우리는 지구적인 규모의 클라우드와 AI 공장을 짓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마이크로소프트는 그냥 AI 소프트웨어 파는 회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전 세계가 쓸 에이아이를 마치 공장에서 물건 찍어내듯이 가장 효율적으로 만들어내는 거대한 AI 생산기지 그 자체가 되겠다는 선언인 거죠. 자, 그럼 이 어마어마한 숫자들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마이크로소프트를 달리게 하는 그 핵심 엔진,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심장, 성장 엔진은 바로 이겁니다. 인텔리전트 클라우드 사업부요. 이번 분기에만 여기서 삼백구억 달러를 벌어들이면서 전체 성장을 그냥 혼자서 이끌고 있어요. 여기 보이는 이 그래프, 꾸준하게 오른쪽 위로 뻗어나가는 이 곡선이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얼마나 잘 나가고 있는지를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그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성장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정말 거대한 생태계가 착착 돌아가는 게 보입니다. 일단 기본도로, 그러니까 인프라인 애저가 사십 퍼센트나 성장하면서 탄탄하게 길을 깔아놨어요. 그리고 그 위를 엠삼육오 코파일럿 같은 AI 서비스들이 뭐랄까 슈퍼카처럼 미친 속도로 질주하고 있는 거죠. GitHub 코파일럿 사용자도 벌써 이천육백만 명을 넘었고요. 포춘 오백 대 기업 중 팔십 퍼센트가 애저 에이아이를 쓴다니 말 다 했죠? 자, 이제 진짜 어마어마한 숫자를 보실 텐데요. 그 전에 잠깐 어려운 용어 하나만 쉽게 풀고 갈게요. 알피오. 이게 뭐냐면 그냥 이미 받아놓은 주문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객들이 앞으로 이만큼 쓸게요 하고 약속하고 계약서까지 쓴, 그러니까 이미 확보된 미래 매출인 거죠.
자, 그래서 그 받아놓은 주문서 금액이 얼마냐? 이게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무려 삼천구백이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오백사십조 원이 넘어요. 오백사십조 원어치 주문이 이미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왜 그렇게 겁도 없이 분기마다 수십조 원씩 투자를 쏟아붓는지 아시겠죠? 바로 이 숫자가 그 배짱의 근거인 겁니다. 미리 받아놓은 주문서가 이 정도인데 그럼 당장 다음 분기는 어떨까요? 궁금하시죠? 마이크로소프트가 직접 발표한 공식 전망치 바로 한번 보시죠. 자, 이 표 정말 중요하니까 한번 크게 보세요. 다음 분기 전망 역시나 어마어마합니다. 전체 매출은 최대 십육 퍼센트, 그리고 핵심인 인텔리전트 클라우드는 이십칠 퍼센트, 순수 클라우드인 애저는 무려 삼십칠 퍼센트 성장을 예상하고 있어요. 이건 그냥 우리 성장세 절대 안 꺾입니다 라고 시장에 대고 외치는 거나 마찬가지죠. 엄청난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런 자신감은 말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이 엄청난 투자로 보여주죠. 단 한 분기 만에 설비 투자에 쓴 돈이 삼백사십구억 달러, 약 사십팔조 원입니다. 사십팔조 원? 이 돈이 전부 어디에 쓰였냐고요? 당연히 폭발하는 AI 수요를 감당하기 위한 지피유 사고, 데이터 센터 짓는데 다 들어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핵심은 이거예요. 이렇게 돈을 쏟아붓고 있는데도 씨에프오가 뭐라고 했냐면 수요가 너무 많아서요. 저희가 아무리 만들어도 공급이 못 따라가요. 아마 올해 말까지는 계속 이럴 겁니다. 라고 했어요. 이야, 이거야말로 정말 행복한 비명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얘기만 있을 수는 없겠죠. 세상 일이 다 그렇잖아요. 마지막으로 투자자들이 가장 걱정하는 부분, 그러니까 잠재적인 리스크는 없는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는 거기에 어떻게 대비하고 있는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제일 많이 나오는 질문 바로 이거죠. 아니, 이렇게까지 투자하는 게 맞아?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나중에 에이아이의 거품 까지면 어떡하려고 그래? 이런 걱정이요. 이 질문에 대한 에이미 후드 씨에프오의 대답은 아주 명쾌합니다. 저희 투자는 그냥 잘 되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이미 계약서에 서명된 사천억 달러, 그 주문을 처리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 몇 분기째 물량이 달려요 라고 했어요. 한마디로 거품 걱정할 때가 아니라 주물량을 못 맞출까 봐 걱정이다, 이 말이죠. 두 번째 걱정거리도 있습니다. 바로 고객 집중 리스크인데요. 쉽게 말해서 오픈에이아이 같은 몇몇 큰손 고객한테 너무 의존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죠. 그 고객이 흔들리면 같이 위험해지는 거 아니냐고요. 이 문제에 대해서도 마이크로소프트는 나름의 전략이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째, 인프라를 만들 때부터 특정 고객 전용이 아니라 이 고객도 쓰고 저 고객도 쓸 수 있게 범용으로 만든다는 거예요. 둘째, 코파일럿 같은 자기네 서비스랑 외부 기업 고객이랑 포트폴리오를 잘 섞어서 균형을 맞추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게 중요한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 사업 모델에 안 맞거나 너무 한쪽으로 쏠리는 요구는 과감하게 죄송하지만 그건 안 되겠습니다 하고 거절한다는 겁니다. 무조건 다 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결국 마이크로소프트가 지금 풀어야 할 가장 큰 숙제는 바로 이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쏟아져 들어오는 AI 주문을 감당하기 위해 계속 돈을 쏟아부어야 하는데 동시에 여러 가지 제약 속에서 이걸 실제로 다 만들어내고 서비스해야 하는 이 아슬아슬한 균형 맞추기를 계속 해야 한다는 거죠. 지금 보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정말 AI 시대의 미래 설계도를 혼자 다 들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거대한 청사진을 그리는 것과 그걸 실제로 현실에 지어 올리는 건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잖아요. 혹시 이 야망이 너무 거대해서 이걸 실현해야 할 실행력이 미처 따라가지 못하는 순간이 오지는 않을까요? 과연 AI 제국을 향한 마이크로소프트의 이 질주가 계속될 수 있을지 우리 모두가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